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트랜스포머 타이탄즈 리턴 디셉티콘 오버로드입니다. 비행기와 탱크죠. 이거 SR71하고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SR71 그거요. 고고도 정찰기. 트랜스포머에서는 영화판 제트파이어가 변형했던, 다르게 생겼다고요? 예, 다르게 생겼네요. 그래서 <laughs> 오늘 리뷰하겠습니다. 이건 리더 클래스라서 꽤 제품이 크고 박스도 많이 큽니다. 제품의 발매는 2017년인데 해즈브로판이죠. 그리고 일본 타카라토미판으로 2018년에도 발매가 되어서 타카라토미판은 색상이 약간 변경이 있고 얼굴 조형도 다릅니다. 얼굴이 좀 더 얄쌍하고 날카로운 인상으로, 인상 자체가 날카롭다고 하면 좀 표현이 이상한데 조금 변했어요. 해즈브로판이 조금 더 강력해 보이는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강력해 보이는 얼굴이죠. 이걸 보고 타카라토미판을 보면 인상이 좀 많이 다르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역시 해즈브로판 쪽이 알기 쉽게 생겼다고 해야 하나? 이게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이게 합체했을 때 모습이에요. 오버로드라는 캐릭터는 트랜스포머 마스터포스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에 나왔다고 하는데요. 일본 쪽 애니메이션이죠. 트랜스포머계예요. 거기에서 적으로 등장하고 부부가 각각 vehicle에 탑승해서 합체하는, 그러니까 기계 생명체가 아니라 인간이 트랜스포머가 되는 그런 로봇이에요. 그래서 부부 중에 기가와 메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놀라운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죠. 부부인데 어떻게 만났을까요, 그 사람들? 우연히 딱 만났는데 저의 이름은 기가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뭐죠? 전 메가예요. 이런 식으로 만났을까? 아주 무시무시한 부부가 있거든요. 악당이에요. 악당인데 조금 착한 마음도 있는 무인 계열의 그런 악당이죠. 그래서 이 탱크 쪽에 타는 게 남편인 기가고, 그리고 비행기에 타는 게 메가인데, 메가는 메가제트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기가탱크 메가제트. 알기 쉬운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체를 하면 오버로드가 되어서 주인공인 진라이라고 하는, 그것도 사람인데 옵티머스 같은 로봇으로 합체하는 그런 친구가 또 있어서 <laughs> 좀 복잡한 일본 쪽 트랜스포머 애니메이션 계열의 그런 캐릭터들입니다. 그리고 미국 쪽에서는 별도의 해석으로 코믹스로 재현된, 그러니까 등장하는 캐릭터의 외형은 그대로 가져오고 오리지널 설정을 넣어서 이것 자체가 한 명의 그 기계 생명체 트랜스포머이고 디셉티콘인 걸로 설정이 변했어요. 그래서 기가와 메가라고 하는 인간 부분은 거기에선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디셉티콘 중에서도 페이즈 식서라고 하는 강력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특수부대가 있어서 그 부대 일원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쪽 설정이 부담 없이 받아들이기 쉽다는 인상은 좀 받네요, 저로서는. 그리고 이쪽은 트랜스포머 타이탄즈 리턴 제품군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타이탄 마스터가 포함되어 있어요. 양쪽 vehicle 모두 태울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조종석이 열리죠? 이렇게 열고 태울 수가 있는데 타이탄 마스터는 한 명뿐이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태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판은 양쪽 다 태울 수 있게 그 초신 마스터 포스 쪽의 느낌을 살린 거죠. 그래서 타이탄 마스터가 더 들어있습니다. 그런 거고요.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애니메이션판에 인상이 있으신 분은 해즈브로판에 도전하기보다는 원작을 좀 살려놓은 그쪽 타카라토미판의 오버로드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트기, 탱크 꽤 잘 생긴 편입니다. 모양도 잘 나와 있고 포탑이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고정식이지만 모양이 주력 전차다운 약간 데폴메 되어 있긴 하지만 괜찮죠? 이런 부분에 기관총 같은 것도 몰드가 있어요. 바퀴는 세 군데에서 돌아가게 되어 있네요. 제트기 같은 경우에는 랜딩 기어가 있어서 이렇게 펴주면 접지가 됩니다. 뒷바퀴는 이거 같아요. 몰드로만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품들이 있고 이 두 개의 vehicle이 합체하면 오버로드가 되죠. 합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서 이걸 펼치는 게 좀 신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탑을 접으면 완전히 수납되면서 평평한 다리가 만들어지죠. 발도 만들 수 있고, 발은 안쪽으로도 움직이는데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려서 발을 만듭니다. 이 색상부터 조금 멋있다기보다는 좀 개성 있는 계열로 보일 거라고 생각해요. 특이하게 보이는 거죠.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요. 꽤 개성 있는 계열의 멋있다고 하면 처음에는 확실히 이게 멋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아니기는 해요. 저도 그 첫인상을 좀 기억하고 있는데, 보다 보면 멋있어 보여지는 그런 계열이니까 계속 보세요. 한번. 이런 부분에 핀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펴서 팔을 늘리고 안에 수납된 주먹을 꺼내고 꼬리 날개는 이렇게 접습니다. 안쪽으로 접어요. 바깥으로 접는 게 아니라. 그래서 로봇 형태에서도 다 보입니다. 이렇게 쭉 날개 접고 머리를 돌리고 이렇게 하면 구멍이 있죠. 이렇게 합체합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렇게 합체하고, 이 제품은 타이탄즈 리턴 완구이기 때문에 머리에 타이탄 마스터를 끼우죠. 이렇게 덮으면 얼굴이 됩니다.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 완구 쪽의 해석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 초신 마스터포스 쪽은 대하기가 좀 어려운 게 있고, 콜렉션 관점에서 여러 대 모아놓으면 이것만 사람이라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미국판 코믹스 버전으로 가면 좀 이 사람이 약간 기묘한 설정이에요. 약간 사이코패스 같은 <laughs> 느낌의 그런 악당 설정인데 표정도 좀 괴이하게 짓고 다니거든요. 그런데 완구 쪽은 그냥 보통의 리더십 있는 악당처럼 보이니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떼어낸 기수 부분은 어깨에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제품의 해석이 마음에 들고 이런 건 여러분이 스스로 정하면 되는 문제니까 제가 이 버전이 마음에 든다고 여러분도 똑같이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애초에 오버로드 자체를 처음 보는 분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생긴 녀석입니다. 페이즈 식서라고 하는 그 디셉티콘 멤버 중에는 예전에 소개했던 식스샷도 포함되어 있어요. 쿨한 닌자처럼 포즈를 잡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겠죠. MG 퍼스트 건담 2.0과 비교하면 크기가 이 정도 차이입니다. 엄청 크죠. 리더 클래스의 모범 같은 사람들이에요. 디럭스 클래스 범블비와 비교하면 이 정도. 많이 크게 나왔어요. 손맛이 있는 <laughs> 그런 변형 로봇으로 나온 거죠. 덩치가 꽤 있어서 변형시키면 재밌습니다. 기믹 자체가 무리한 그런 기믹이 없고 잘 맞아 떨어지고 고정성도 좋은 안정적인 계열이라서 타이탄즈 리턴 리더 클래스 중에서 식스샷도 괜찮지만 오버로드가 가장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제 관점에서 장점이 상당히 많이 부각된 그런 리더 클래스라고 봅니다. 그리고요, 이 제품에는 놀라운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수 부분에 있는 이 커버를 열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손을 걸어서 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윗뚜껑이 잘 안 열릴 때가 있어요. 이 부분에서 열어야 하는데 안 열릴 때 아래를 열고 이렇게 밀어서 열고 닫으면 쉽게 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이 기수를 다시 원래 위치에 결합시켜주고, 지금부터 만들 것은 기지 모드입니다. 일본어로 하면 키치 모드예요. 키치 모드. Z 부분은 거의 되돌리는 식으로 변형을 합니다. 그 다음 이 부분에 있는 판넬을 내려주는데 이게 재밌게 생겼죠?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내리고 올려주고 고정도 돼요. 여기에 고정 핀이 있으니까 고정되고, 이런 부분에 격자 모양으로 구획이 나뉘어져 있는 이런 프레임 같은 조형이 꽤 재밌어요. 다리를 옆으로 쭉 펼쳐주고 돌립니다. 돌려서 앞으로. 이 기믹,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접히는 기믹, 이렇게 하면 가워크 모드가 되죠. 파일럿도 태울 수 있으니까 완벽합니다. 근데 지금 해볼 건 그게 아니라 기지 모드니까 이 상태로 발 부분을 보면 여기에서 한 칸 더 플랩 같은 걸 펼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펴서 이렇게 결합한 다음 이 플랩 부분만 살짝 기울여 놓으면 차량 같은 게 이대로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러기엔 경사가 너무 심하지만 그런 조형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 포를 가운데 끼우고 뚜껑도 열까요? 이렇게 열고 타이탄 마스터를 발바닥에 있는 구멍을 통해, 핀은 여러 군데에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지모드 오버로드, 기지치곤 좀 작은 느낌이 되었지만 타이탄 마스터들을 같이 놓으면 조금 기지처럼 보이겠죠? 다른 제품에서 조달을 하면 됩니다. 잘 안 빠질 때는 이렇게 잡아 빼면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 더 있죠. 타이탄 마스터들을 이렇게 기지와 조합하면 즐거운 기지 놀이를, 즐거운 키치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키치 놀이, 키치 아소비, 키치 아소비, 으아! 키치 아소비. 하자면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반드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다시 로봇 모드로 돌려볼게요. 이런 중간 형태도 멋있죠? 어디에 쓰면 좋을지 모르겠지만 형태 하나하나가 좀 재미있게 나오니까 지상 전차가, 전차? 지상용 전함 같은 육상 전함? 지온군인가요? 그런 거. 지상 전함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건담 시드 데스티니에 나오는 지구연합군의 보나파르트급이 엄청나게 멋있지 않습니까? 그건 모형으로 좀 작게라도 나오면 좋겠어요. 메카 콜렉션 같은 프라모델군이 있으니까 건담 계열 전함도 나올 만한데 안 나온단 말이죠. 트랜스포머 리뷰하는 중에 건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다시 로봇 모드가 되었어요. 여기에서 다른 헤드마스터를 끼워볼 수도 있고요. 그럼 뚜껑이 안 닫히거든요. 식스샷 같은 경우에는 안 되고 코그맨은 될지 한번 보죠. 코그맨은 되네요. 이거 멋있는데? 엄청 위험한 사람 같은데? 이거 완전 얀데레 사이코패스잖아. 오, 굉장한데? 여러분, 코그맨과 오버로드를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뭔가 새로운 세상이 열린 듯한 이 느낌. 그리고 이런 얼굴은 여기에 끼운다든지. 얼굴이 좀 크긴 합니다만 그럭저럭 안 어울리는 듯 어울리는 이 느낌이 있어요. 고대 기사죠. 식스샷 얼굴은 어떻지? 네, 안 어울립니다. 전혀 안 어울리죠. 잘린 것 같죠, 이 부분. 자, 이건 어울립니다. 모아이 같기도 하고 이스터 섬의 그거. 보여드리려고 한 게 이게 아니라 가슴 부분에 있는 기믹이에요. 이걸 열면 짠! 구멍이 있습니다. 뭔가 집어넣을 수 있는 구멍. 헤드마스터를 이렇게 끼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쿠인테슨 같지 않습니까? 생긴 건 확실히 다르긴 한데 쿠인테슨은 머리만 있고 여러 개의 면이 얼굴로 되어 있죠. 이미지적으로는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쿠인테슨 트랜스포머화 버전 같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뚜껑이 닫히지 않습니다. 약간 열려요. 필살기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열고. 여기에 들어갈 만한 가장 모범적인 답안은 이거죠. 이런 거. 타이탄 마스터가 아닌 이 타이탄즈 리턴 계열에 들어있는 이거. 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거 매트릭스처럼 생겼는데 끼우면 뺄 수 있을까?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 뚜껑이 안 닫히는 건 똑같네요. 매트릭스를 두 개 달 수 있는 거죠. 굉장하지 않습니까? 더블 매트릭스. 그런데 한번 끼우면 안 빠지니까 이거 조심하세요. 저는 지금부터 이걸 빼는 수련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가동성 같은 거 보여드릴까요? 머리 돌아가고요. 고개도 위아래로 움직이고요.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것 같은 포즈도 되고요. 팔도 움직이고요. 90도 정도 팔꿈치 움직이고요. 돌아가고요. 이건 수납 기믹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허리가 돌아가진 않는데 이렇게 들 수 있어요. 들면 미사일 같은 게 나오죠. 왜 이걸 중간에 안 보여드린 걸까요? 이런 게 있습니다. 미사일 발사! 두두두두두두두 같은. 가슴도 열면 이렇게 닫고 있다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다리 부분, 이런 다리 가동 별로 많이 안 굽혀져요. 리더 클래스니까 세워놓는 게 멋있거든요. 세워놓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관절 때문에 안으로가 아니라 바깥쪽으로만 되는 게 좀 <laughs> 특이하죠. 이런 포즈를 취해줄 수 있습니다. 세워놓긴 좀 어렵네요. 발바닥은 안쪽으로 접히고 발꿈치 부분이 앞뒤로 움직이고 이런 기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매우 다행스러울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